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도송이로 갈아 만든 LA 갈비구이 시작하겠습니다. LA 갈비 10kg입니다. 찬물에 1시간 정도 담가서 핏기를 제거해 주세요. 흐르는 물에 3번 정도 건져내면 고기 준비는 끝! 자, 이번엔 양념 소개하겠습니다. 과일은 배 하나, 포도 한 송이입니다. 양념은 뒤에서 소개할게요. 배 한 개와 포도 한 송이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배는 껍질을 벗겨서 조각내서 믹서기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포도는 알알이 따서 깨끗하게 씻어서요. 껍질째 믹서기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껍질부터 씨앗까지 버릴 게 없는 포도. 껍질과 씨앗에 레스베라트롤의 성분이 포도씨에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다네요. 손상된 세포를 증식시켜주고 혈관도 깨끗하게 해주는 최고의 과일입니다. 포도가 없으시면 사과로 대체. 미림 종이컵으로 1컵, 진간장 종이컵 3컵입니다. 지금 보시는 컵은 종이컵보다 큰 컵이에요. 집에 없어서 큰 컵으로 사용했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기름 종이컵으로 1컵, 참치액젓도 종이컵으로 1컵 넣어주세요. 설탕 종이컵으로 1컵 넣어주세요. 흑설탕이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매실도 종이컵으로 1컵 넣어주세요. 물엿도 종이컵으로 1컵 넣습니다. 생강 분말 1큰술, 다진 마늘 2큰술 넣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송송 썬 대파 3큰술 정도 넣고 슈키슈키슈키 저어주시면 끝입니다. 네, 이제 알맞은 통에 고기를 깔고 양념을 그 위에 칸칸이 적셔주면 끝입니다. 예전에는 큰 김치통에 가득 담아놨었는데요. 나누기도 불편하고 꺼내 먹기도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여러 통으로 나눠서 담아봤습니다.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this time. Baby, baby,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 boy. The one who showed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who showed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자, 이제는 타지 않고 굽는 방법 소개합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불을 켜고 고기를 올린 다음에 소주컵 2컵 정도의 분량을 양가상이에 넣어주고 뚜껑을 덮어서 1차로 익혀줍니다. 이때 중불로 해주세요. 어느 정도 익은 듯하면 뚜껑을 열고 가위로 적당하게 한입 크기로 잘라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잘라준 고기를 평편하게 펴준 다음에 2차로 뚜껑을 덮고 다시 한번 끓여줍니다. 국물이 졸기 시작하면 약불에서 먹음직스럽게 구워주시면 끝입니다. 먹음직스럽게 맛있게 구워졌네요. 마지막으로 깨 송송 뿌려서 세팅하면 끝!